정자가 그래 뭐 이리 오느라 잠깐 촬영 좀 하겠습니다. 아, 가에 이 담은 전부 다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다 해놨는데 본체는 그대로 많이 이렇게 망가져 있네요. 아, 지금 이렇게 햄판도 있고요. 이것도 정자인데요. 어, 정자 개념의 아, 긴데, 아, 여기 보니까는 이렇게 급이부 위에 이렇게 탑도 세워놓고, 근데 상당히 아쉽게 어, 마루 위에 하고, 아이고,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아, 여기서 앞에 내려다보는 전경입니다. 전경이 어, 여기서 뭐 국도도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지금 음, 마루인데 마루가 마루를 다시 수리를 했네요. 옛날 그런 마루가 아니네요. 그런 마루가 아니고 수리를 다시 한 그런 어, 마루입니다. 이렇게 많은 또 옛 문인들의 글귀도 이렇게 적혀 있고, 한문을 잘 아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읽어보시면은 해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 천정도 보면은 아, 상향 시간에 여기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써놨네요. 아, 이렇게 해서 어, 쭉 써놨는데 이렇게 어, 뒤에 한 건지 아니면은 나무가 지금 저 위에 나무하고 밑에 나무하고 틀립니다. 틀린데 밑에를 다시 하나 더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수리가 대대적으로 됐네요. 되기는 한번. 위에 보니까 이렇게 판자를 댔는데 판자가 지금 부러지고 다 이렇게 무너져 버렸네요. 아, 이게 상당히 오래전에 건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실례합니다. 자, 방 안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문이 열려 가지고 이 뭐 다 이렇게 찢어지고, 방 안은 그냥 그동안에 어, 노루모인생에 봤던 그런 형태. 근데 바닥에 보니까 스티로폴을 깔아 가지고 이렇게 어, 장판을 깔았네요. 그 점이 틀리고, 이 집은 한번 수리가 됐네요. 그죠? 어, 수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아, 방치가 된 것 같아요. 어, 위에도 보면은 다 옛날 그때 그 자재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은 지금 봐봐요. 옛날 자재는 지금 썩어가지고 이렇게 된 데다 옆에다가 이렇게 다시 덧대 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여기는 보면은 뒤에 이렇게 이제 뒷마루가 이렇게 있고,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 부, 이게 난방을 할 수가 없었나 봐요. 어, 난방이 안 되니까 안에다가 스티로폴을 바닥에 깔고 이렇게, 아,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요게, 어, 요게 이제 해석의, 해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글을 읽고 했던 그런 곳이 아니었었나 싶은데요. 그래서 그걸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비석도 이렇게 하나 세워 놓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의 흔적인 한옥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옥인데 이렇게, 어, 탄이 봐도 이렇게 지금 담은 싹 다, 어, 수리를 해가지고 해놓은 게 깨끗이 좋은데 본체는 수리를 한번 하긴 했는데 수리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또 망가지고 있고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그런 탐사 여정이었네요. 한번 또 나가볼까요? 저 옆에도 지금 한옥이 한 채가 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례합니다. 어, 이 북에 이렇게 두릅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두릅나무가 또 이렇게 자라는 거 처음 보네요. 아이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마루였었는데, 아, 이게 한옥이 잘 지어졌던 집인데 이렇게 망가졌네요. 음, 아이고, 올라가 볼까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와, 완전 폐가가 돼버렸네. 하하.
야, 이거 벌집 보십시오. 노곡망이 엄청나게 크네요. 지금은 벌이 없죠. 작년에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하늘에 뻥 뚫고 그냥 폭탄을 맞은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안방이었던 것 같은데요. 요 옆에도 지금 또 큰 물이 있는데 옆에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아이고야, 실례합니다. 아유, 비온 지가 상당히 오래됐군요. 이런 옛날에 한망태기, 아, 벌들이 아주 들어와가지고, 아, 벌들이 아주 난리네. 이, 이것도 일종의 벌인데 이 진흙 같은데 이거 파고 들어가서 알을 낳고 새끼를 낳고 하는 그런 벌인데요. 벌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네요. 여기도 방이었었는데, 어, 바로 이렇게, 어, 지붕이 바로 이렇게 연결되고 흙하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사실 추운 지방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어, 뭐 난방이 위풍이 어떻게 됐든지 좀 약해도 견뎠는지는 모르겠는데 추웠겠어요, 겨울에. 아, 여기에 또 옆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는, 어, 이 무슨 나무가, 이 제피나무인가요? 산초나무 같은 게 아주 엄청나게 컸네. 저 안에서 집이 얼마나 오래 전에 비었던지 이런 식으로 지금 비어 있네요. 이렇게 큼직한 기와집이 지금 폐가로 남아 있네요. 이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토지하고 같이 붙어 있는 그런 폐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탐사 중에 이런 또 한옥 폐가를 영상에 한번 담게 됐는데요. 이유는 알 수 없겠지만은 참 집이 폭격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무너져 가고 있네요. 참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오늘도 우리 요 조상님들이 살아가던 그런 흔적을 영상에 또 한 카트 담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노루부이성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